오늘은 딤섬 맛집으로 유명한 중식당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모양도 예쁜 딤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맛집 바오차이. 을지로 삼가역 십이 번 출구에서 지하상가 연결 통로가 있는데요. 회전문을 지나서 들어오시면 바로 식당이 보이실 거예요. 실내 인테리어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단체석 룸도 있어서 모임 장소로도 좋은 곳이에요. 자리에 앉으면 바로 따뜻한 차를 내어주시고요. 메뉴 중에 세트 메뉴와 코스 요리 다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맛있다고 소문난 딤섬부터 보여드릴게요. 딤섬 색깔이 너무 이쁘고 모양도 귀엽죠? 피가 굉장히 얇고 속은 꽉 찬 게 진짜 맛있었는데요. 딤섬만 먹어도 진짜 배불렀어요. 이제 인기 좋은 세트 메뉴를 보여드릴 건데요. 가성비 좋은 삼 인 세트 메뉴 보여드릴게요. 식사는 단품 메뉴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해야 해요. 짜장면, 짬뽕, 그리고 볶음밥을 선택했는데 모두 다 맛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주말에 삼십 퍼센트나 할인되는 코스 요리 보여드릴 건데요. 총 일곱 가지의 음식이 나오는 주말 점심 A 코스예요. 에피타이저부터 게살스프, 그리고 딤섬, 다양한 요리들이 나오는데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나와요. 여러 메뉴를 보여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는 메뉴가 있으셨나요? 한번 방문해보세요. 이어서 맛집 길찾기 영상이 보여집니다.